맞아요. 어쩌면 이렇게 약속이라도 하신 것처럼 다들 똑같은 거를 궁금해 하시는지 너무나 비슷하거나 같은 질문들이 많다 보니까 저도 가끔은 이제 답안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야 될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크클오픽 어휘족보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문법은 조금 약하지만 점수 받는 표현 쓰고 싶으신 분들, 영어는 약하더라도 자기만의 답변을 쓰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어휘나 문장 이 모든 면에서 조금 암기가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하나라도 해당이 되신다면 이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희 강의는 어휘들을 품사별로 나누어서 학습을 하는데요. 사실은 이 품사라는 게 이제 문법적으로 굉장히 이제 이거를 꼭 암기를 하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품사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각각의 어휘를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어휘들과 어울려서 사용을 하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강의에서는 어휘와 그리고 그 어휘에 대한 약간의 문법, 그리고 이 어휘를 정확하게 발음하는 것까지 세 가지를 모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는 composer라는 단어인데 조금 어렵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답안에서 이 단어를 반드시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Who is your favorite composer? 이런 질문을 들으면 시험장에서 굉장히 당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아, 작곡가구나 하고 반드시 composer를 답안에 넣으실 필요는 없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Enjoy, 네, 즐기다라는 표현 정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저희가 선택 주제, 특히 취미와 관련된 경우에는 enjoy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caring. 그래서 요것이 너무 짧게 caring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care에서 온 거니까 caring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단어죠. 특히 especially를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인데 extremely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어떤 것이 너무너무 좀 조금은 부정적인 의도를 나타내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어휘를 학습하고 나면 실제 답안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기존에 출제되었던 기출문제들 살펴보고요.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질문과 저의 답안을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이때 답안을 살펴보실 때 여러분들께서는 아, 이런 컨텐츠를 넣으면 좋구나, 그리고 이런 스토리를 사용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본인과 비슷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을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답안에 색깔로 저희가 공부했던 것들이 품사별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휘도 함께 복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저는 열심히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셨는데 사실 이것이 잘 암기가 안 돼서 시험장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크클어휘 자동 암기 코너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수업 시간에 배웠던 어휘들을 이제 문장 속에서 들으면서 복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 이제 차시가 지나고 나면은 여러분들께서 색깔만 봐도 아, 무슨 품사구나, 그래서 문장의 어느 위치에 사용되어 있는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복습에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떠셨나요? 이제 조금 오픽 공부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셨나요? 저희가 이제 강의가 끝나고 나면 코너 강의 이외에도 제가 어휘들을 직접 녹음한 mp3 파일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직접 어휘가 잘 암기가 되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단어 테스트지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부가 자료들이 있으니까요. 오픽 공부에 꼭 활용해 주시고요. 자, 그럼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